네, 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3장 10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네, 뭐 저도 제 이름하고 포럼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됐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포럼을 했으면 싶겠냐 물어보시는데, 제가 첨단 지교를 좀 몇 년 어렸을 때 본 건 아니고 제가 이렇게 옛날부터 좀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교가 형성되는 과정도 보고 어떻게 하나님 인도하신 것 좀 봐서 몇 분이 포럼하는 것보다는 다 같이 나와서 포럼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포럼을 들으니까 좀 은혜도 되고, 하나님 이렇게 날마다 이렇게 새 일을 행하셔가지고 오늘 말씀처럼 감사하는 날이 되면 결국 지교회가 세워지는 승리의 날도 주시고 또 하나님 은혜를 체험하여서 능력도 주시고 가장 행복한 시간표를 우리 모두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응답 우리 첨단 지교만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우리 식구들이 받기를 바라거든요. 우리 장로님 여기서 앞에 포럼할 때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항상 몇 년 전에 전 외모랑 어울리게 귀여우신 데가 있으세요. 그래서 저는 말 못해요 막 하면서 막 부끄러워요 막 이렇게 하시던 분인데 뭐 이렇게 말씀 잘하실지 몰랐고요. 이게 좀 제가 7년 전에 교회 간사로 임명받았을 때 우리가 1년에 새벽 기도를 딱 2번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첨단 지역 운행하게 됐어요. 이게 제가 첨단 지교회랑 어떻게 보면 첫 인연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가면 힘들어요. 왜냐면 물론 저만 가는 게 아니라 우리 강 목사님도 가시고 요즘 우리 지영이도 가지만 3시 50분에 일어나야 되거든요. 첨단 지역 차량 운행 가면. 예, 저는 원래 12시 반 넘어서 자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아, 이건 아닌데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아, 그래 40일만 끝나고 보자 이렇게 하고, 근데 엄청 많이 나오시니까 좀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년에 2번 하잖아요. 그래서 한 2년을 그렇게 했나? 근데 갑자기 이제 장로님이 평상시에도 새벽기도 나오고 싶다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 드디어 올 곳이 왔구나 하면서 <laughs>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목사님한테 복을 드려야 되나, 복을 드리면 우리 목사님 당연히 가라 하시겠죠 하면서 막 아니다 그러니까 가라 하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매일 이렇게 가게 되는 그런 운명적인 그런 숙명적인 게 왔는데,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여기까지 오기까지 기도의 파수꾼이 있었고 기도의 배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가면 항상 나와 계시고, 차량 운행을 이제 서울 가거나 못할 때면 이제 못 나오실 때도 있지만 매일 새벽 기도 나오셨어요. 그리고 이제 또 힘을 얻으시니까 이제는 강 목사님이나 저들에게 일이 있으니까 이제 제가 못 갈 때는 이제 본인 차로 이렇게 나오실 정도로 할 정도로 이 지교회가 기도의 힘이 있는 지교회들에서 아, 이게 기도의 배경이 있으니까 하나님께 여기까지 이끌어 가셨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이번에 우리 특별 새벽기도 할 때는 봉고 찬대로 다 안 돼가지고, 봉고 찬대로 되겠습니까 이 식구들이? 그러니까 제 봉고 찬대 그리고 그 첨단 지교 우리 식구분 승용 찬대로 이렇게 또 특별 새벽기도 참석하는 그런 기도하는 지교회가 됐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게 기도하고 우리가 정말 감사하면 그날 그때 그곳에 반드시 응답을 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첨단 지교회가 받았던 응답을 첨단뿐만 아니라 우리 세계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의 힘으로 받아 누리시길 바라는데요. 맨 처음에 이게 첨단 지교회가 생기게 된 게 또 우리 조현희 권사님 식당 오시고, 맨 처음 이병근 목사님 들어가시고, 그 다음 손자님 들어가시고, 저희가 지역 집중훈련을 했는데 그때 막 신행순 전사님 오셔가지고 막 현장 많이 갔잖아요. 근데 다른 데는 사업하신 분은 사업하는 직업의 특징이 있고, 공무원은 공무원 특징이 있고, 학교는 학교 특징이 있는데, 이제 신행순 전사님 보고 첨단 딱 모시고 가는데 기대가 되면서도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이 첨단 지교회는 어떤 메시지를 주실까? 어떤 방향을 주실까? 원래 그분 말을 굉장히 쉽게 쉽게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본인은 지속 사역을 안 할 것이니까 메시지만 주고 딴 교회 가면 되니까 굉장히 쉽게 이야기를 하세요. 여기는 첨단 지역에 다락방하는 교회가 없으니까 개척 지교 하시면 되겠네요. 하면서 개척한다는 마음 가지시고 하면서 매일 모이시고 매일 기도하시고 말을 쉽게 하시고 그냥 뽕 가셨어요. 하시고. 근데 그 개척 지교회라는 그 말을 딱 듣는데 제 안에 언약이 딱 생기다. 그래, 그렇지. 첨단에 지금 이영광 목사님 계시지만 다락방 교회가 첨단에 한 군데도 없었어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 그렇게 많이 살고 문화도 그렇게 좀 발달돼 있고 극장도 있고 굉장히 큰 지구인데 다락방하는 교회가 없었거든요. 한 군데도 없었어요. 가지고 첨단 지교회를 개척 지교회라는 그 말씀을 딱 하시는데, 그래, 이게 응답이고 이게 방향이다. 개척하는 현장 누가 올지 모르고 좀 막막한 현장이 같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가장 큰 기대하게 된 현장이잖아요. 아무도 없으니까, 불무지니까 하나님 하셔야 되고 하나님 바라볼 수 있고, 문화지교회면 문화인 사람만 와야 되고 전문인 지교하면 전문인 사람만 와야 되고 학교면 선생님들만 와야 되지만 개척지교회는 어느 누구나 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골로새서 드디어 성경 보겠습니다. 3장 11절 13절을 보면, 예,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거기에는 헬라인이 있을 수도 있어요. 개척지교 현장에는 유대인이 있을 수도 있고 할레파가 있을 수도 있고 무할레파가 있을 수도 있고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 저 찾아보니까 뭐 흑해 쪽에 그 야만인처럼 취급받는, 이방인 취급받는 그 열등한 민족이라 하더라고요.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우리가 있는 현장은 이 차별이 있는 현장이 아닙니다. 뭐 첨단 지교뿐만 아니라 우리가 현장에 나가면 황금원양, 사각지대, 재앙지대인데 차별이 있을 수 없잖아요. 우리 재기원에 남녀노소 이렇게 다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은 차별이 없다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차별을 두는 거거든요. 우리가 막 교회 안에서도 차별을 두잖아요. 너는 그렇고 나는 그렇고. 교회는 아무나 오는 곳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예비한 누구나 올 수 있는 곳이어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예비하셨으면 누구나 와야 돼요. 병원은 팔만 아픈 사람만 갑니까? 머리 아픈 사람도 가고 다리 아픈 사람도 가고 심장 아픈 사람도 가고 심지어는 성형수술할 사람도 병원 가는데 누구나 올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게. 근데 개척지교회는 그 마음을 가지면 되거든요. 어느 누구나 하나님 부르신 사람은 여기 와야 됩니다. 복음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만나야 됩니다. 그 마음을 가진 게 우리 첨단지교회, 개척지교회 현장이고 우리 교회의 현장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 것이 많이 있어가지고 내가 의사도 아닌데 내가 병원에서 접수하면서 당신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요. 내일 오세요. 막 이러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러신 분이 안 계시구나. 예. 그런 분도 많더라고요. 눈 새 가지고 왔는데 괜히 뭐 내 기준으로 내 판단으로 차별을 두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정말 우리 첨단 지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세계로교회 모든 분들은 차별 없이 어느 누구나 교회로 와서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믿음의 길로 인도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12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아멘. 이게 상처받은 사람들이, 나약한 사람들이, 저도 재앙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싶어서 와요. 복음을 듣고 싶어서 오니까 정말 우리는 거룩하고 사랑받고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고 그런 사람들을 좀 따뜻하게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첨단 지교회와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는 또 우리에게 사람이 사는 거니까 좀 갈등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도 이렇게 한 7, 8년 이렇게 운행 다니면서 굉장히 정이 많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아침 떡진 모습을 가지고 저도 3시 50분에 일어나는데 뭐 어쩔 때는 눈곱도 안 띄고 가고 말을 못하겠어요. 양치를 안 하고 갈 때가 있어가지고, 예. 많은 모습들을 봅니다 하면서 오늘은 두 분이 사이가 안 좋으신가 왜 갈 때 아무런 말도 안 하시지? 그래서 막 이런 경우도 있고, 늘 이렇게 포럼하고 하시는데 어떨 때는 싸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신가? 그럼 내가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조용히 운행만 하고 이를 7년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은 거 보게 되잖아요. 뭐 불만이 있을 수도 있죠. 예. 그런데 갈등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정말 한 교회 안에 또 한 지교회 안에 우리가 불러봤다면 13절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아멘. 이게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의 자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 첨단 지교회뿐만 아니라 혹시 지교회 사역을 하고 계시고 학교 현장이나 직장 현장에서 복음에 깃발되기 원하신 분들은 정말 내가 이 개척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저도 이게 동기 목사님들이나 진짜 선배 목사님 중에 이제 담임 목사님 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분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부교역자 때는 몰라 하면서 그러더라고. 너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아냐면서, 아, 저도 한 사람 귀한지 알고 있다고 말하면 너는 모른다, 너는 몰라 하면서 주일날 한 명 새 가족이 앉아있으면 빛이 이렇게 난대요. 빛이 이렇게 나고 하면서 야, 너는 모른다 모른다 그러는데 개척지교한다는 마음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합니까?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그랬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현장에서 사명을 간다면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을 우리에게 줄 줄 믿는데요. 1대지, 2대지, 3대지가 있는데 그래도 해야겠죠. 예, 시간이 좀 많이 갔지만, 그래서 우리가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는 우리 첨단 지교회가 되고 또 우리 자신이 되고 또 우리 새로 기관들과 임원이 뽑혔는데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는 그 응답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위에 보니까 우리가 긍휼하기도 하고 자비하고 겸손과 오래 참음, 서로 용납, 용서함이 있더라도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이 없으면 oneness가 안 됩니다. 우리 3장 14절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긍휼이 있고 자비가 있고 겸손이 있고 오래 참음이 있고 서로 용서함이 있어도 이 모든 것에 사랑이 없으면 온전하게 매는 띠가 없어요. 띠가 없으면 들고 갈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속담에 구슬이 서말이라도 뭐요? 꿰어야 봄이잖아요. 다 각자 이렇게 훌륭하셔. 근데 사랑이 없으면, 저는 좀 찰진밥 좋아하는데 그 동남아시아 그 푸석푸석하면 밥 드셔보셨습니까? 아, 밥 못 먹겠대요. 예. 아무리 밥알 하나하나를 뛰어나고 서로에게 다 훌륭하셔도 이게 온전하게 매는 사랑이 없으면 oneness가 되지 못합니다. 근데 오늘 이게 첨단 지교회 이렇게 사랑으로 하나가 됐는데요. 사랑이 충만한데요. 이거보다 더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해줘가지고 온전하게 매서 첨단과 또 우리 지역과 민족과 시대 세계 살린데 쓰임받는 우리 첨단 지교회와 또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온전히 매는 띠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4장 3절에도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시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그랬습니다. 이 사랑으로 평안히 매는 줄, 예전에 우리 2주 전에 이 삼겹줄의 축복 그 말씀을 받아서 이 첨단이 지금 그 복음 문화로도 첨단을 달리고 있지만 타락 문화로도 첨단을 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첨단 지교회가 이 삼겹줄, 평안에 매는 줄 하나가 되어져서 이 첨단의 문화를 복음 문화로 바꾸길 바라고요. 또 오늘 새로운 기관들, 새로운 또 회장님들이 뽑히시고 새로운 임원들이 뽑혔는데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겠다. 내가 더 사랑하겠다. 갈등이 있으면 내가 더 사랑하지. 문제가 있으면 내가 더 사랑하지. 그래서 온전하게 매는 띠로 하나가 되어지는 그 응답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모든 것에 사랑을 더하게 되면 두 번째로 우리에게 오는 응답이 뭐냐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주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15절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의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이 개척지교회 같은 이 불모지 같은데 사역을 하다 보면 좀 지칠 때가 있어요. 연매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나 혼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잘 지내다가도 갑자기 좀 트러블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내 본의 아니게 또 내 중심은 그게 아닌데 또 말실수하다 보니까 또 서먹서먹하게 되고 그런 갈등은 당연한 거거든요. 당연한 건데 그때 무엇이 내 마음을 주장하게 되냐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 우리 영적 싸움에 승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16장 20절에는 평강의 하나님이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 이런 갈등이 있고 혼미 분쟁 대적이 찾아올 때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을 주장하게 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속히 사단을 우리 발 아래 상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평강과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게 아니거든요. 세상이 주는 것은 변하잖아요. 우리가 세상이 주는 것과 평안함과 평강을 누린다면 변해야죠. 예. 거울 보고 아름다웠을 때 행복해 하시다가 50살 되시면 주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셔야 되고, 예. 돈이 있으면 행복해 하시다가 돈 없으면 또 스트레스 받아야 되고, 아들이 예배 잘 드리면 감사했다가 예배 안 드리면 더 또 스트레스 받아야 되고, 뭐 우리 그런 부분들이 세상이 주는 것이 사람을 의지하는 건 그건데 그리스도의 평강은 완전한 겁니다. 십자가는 완전한 겁니다. 십자가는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게 되면 모든 죄, 저주, 재앙, 사단의 세력을 이기고 완전한 승리, 완전한 기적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두 개가 되어지면 이제 이 지교회가 또 우리 가정과 가문이 현장에서 당연히 누려진 응답이 뭐냐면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는 지교회가 되어지고 우리 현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3장 16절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모든 것에 사랑을 더하는 그 사랑이 충만해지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만에 충만해지면 당연히 감사할 수밖에 없겠죠. 뭐가 감사하냐면 매주 주시는 언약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해서 스며드니까 스며나와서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피차 권면하는 말씀이 깨달는 지혜로 피차 포럼하게 되고, 오늘 이렇게 같이 포럼하니까 정말 좋잖아요. 듣기만 해도 힘이 나잖아요. 제가 하는 그것도 훨씬 더 힘이 나잖아요. 제가 부담스러워가지고 빨리 끝내려고요. 예. 피차 권면이 다른 거 아니라 나는 이랬으니까 이게 아니라 말씀이 깨달아지니까, 복음이 깨달아지니까, 아, 이게 감사해가지고 감사의 소리밖에 할 게 없잖아요. 은혜의 소리밖에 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풍성해지고 서로 권면해지니까 예배드리는 현장이, 또 전도하는 현장이 어떤 현장이 되냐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아멘. 구역 예배 드린 현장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는 현장이 되는 겁니다. 지교 예배 현장이, 전도하는 현장이, 오늘 첨단 캠프가 병원가 돼서 찬양하는 현장이 당연히 말씀이 풍성해지니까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는 이 응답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풍성히 좀 거해지시는 그 응답 속에 들어가시길 바라고요. 또 피차 가르치라니까 옳다 그러다가 아니라 영적 문제가 있으면 좀 이 사람에게 사랑으로 좀 풀어주고, 상처난 데가 있다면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강하게 해주는 그런 참된 포럼, 참된 팀사역이 있어서 시와 찬송과 감사로 예배가 끝난 후에, 팀사역이 끝난 후에 좀 뜨거운 기도가 있고 찬송이 있고 하나님 앞에 감사가 넘치는 그 응답을 우리 첨단 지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은 3장 17절인데요. 한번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우리의 그 삶이 정말 내가 개척 지교회를 한다, 내가 이 현장에 개척했다, 복음의 깃발을 들었다, 기도의 깃발을 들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모든 것에 사랑을 더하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을 주장하게 되고 말씀이 풍성히 거해져서 서로 가르치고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가 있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오늘 언약의 말씀처럼 감사의 날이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고의 감사의 날에 승리하는 사람이 되어지고 최고의 감사의 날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여서 우리가 능력이 임하게 되고 이 능력이 내게 임해서 인간관계 또 전도 제자가 되어지는 그 능력이 임해서 가장 행복한 제자가 되어지는 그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3장 이제 9절 마지막부터 10절까지 보니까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10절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이미 하나님께서 감사의 날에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가장 행복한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옛사람 행위를 벗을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감사함으로 넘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대로 하나님 형상 그대로 생육하고 중보하고 다스리는 그 형상 그대로 지식에까지 날마다 새롭게 하심을 입는 하면 내가 해야 되잖아요. 입는다면 내가 주는데 입은 하나님이 주신 조사 하나에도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더라고요. 새 사람을 입는다라고 표현했거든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한 주간에 첨단 지교회가 받았던 응답을 우리 세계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서 더하여 넘치는 축복이 함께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 첨단 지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사 또 기도의 파수꾼을 세우시고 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까지 기도하게 하사 첨단 지교회가 최고의 응답을 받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오늘 감사의 날에 이르러 이렇게 헌신예배를 드렸습니다. 승리를 체험하였고 능력을 체험하였고 행복을 체험하였사오니 앞으로 10년 후 20년 후 지교회당이 응답받은 그의 모습이 더 기대되는 응답의 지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는 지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게 하사 영적 싸움에 승리하고 날마다 말씀이 풍성히 거하여서 말씀이 포럼이 있어서 주의 힘으로 주의 이름을 힘입어서 감사가 더하여 넘쳐나는 첨단 지교회와 우리 세계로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